안녕, 이미슬 유튜브의 임서연이야. 오늘은 짜잔, 저번에 지원이랑 함께 랜덤, 인스 랜덤 박스를 뜯어봤지? 이번에는 지원이가 푸짐하게 준 이 선물들을 까볼 거야. 잠깐, 미안한데 내가 아까 좀 깠어. 이해해 줄 거지? 오케이. <clears throat> 그럼 한번 이거 먼저. 잠깐만. 이런 것도 예쁘지? 어? 잠깐만. 이거 먼저 봐야 되네. 요거야. 한번 까볼게. 이미슬 유튜버. 짜잔, 이미슬 유튜브라고 써있어. 보여줄게. 이미슬 유튜버. 내가 구, 유튜브 애, 유튜버들, 우리 구독자님들의 애칭을 아직 어, 못 만들었어. 미안해. 구독자, 내 구독자들아. 아, 뭐야, 이상하게 잡았다. 이렇게, 이렇게 다시 접는 게 괜찮아. 접으면 되니까. 이상하게 접는 중. 이상하게 접는 중. 에라이, 모르겠다. 모르겠다. 그냥 접어. 내가 읽은 편지들은 다 이상해져. 에헤. 다음, 이거는 내가 그나마 다시 원종이는 숨겨있답니다. 원종이는 숨겨있답니다. 잘 찾아보세요. 라고 써있네요. 중요! 우리 이슬방, 이슬방울이라고 할까? 어, 구독자님들이 어, 애칭을 어, 해, 애칭을 자기가 원하는 어, 구독자 애칭, 이미슬 유튜브에 원하는 구독자 애칭을 어, 좀 음, 댓글에 써줄래? 이 영상을 보고 난 뒤는 바로 써줘야 돼. 그러면 내가 추첨을 통해서, 추첨은 잘, 어쨌든 잘 모르겠고, 어쨌든 잘, 잘 만들어 볼게. 구독자 애칭을.
잠깐. 아이, 아무렇게나 접어. 미안, 지원이 보고 있다면 미안해. 자, 짜잔. 이게 있어. 내가 미리 해놔서 미안. <laughs> 내가 원종이를 아직 못 찾았어. 음, 원조지, 원조지래. 원조지는 또 누구세요? <laughs> 어쨌든 원종이를 찾지 못했는데 찾아볼까? 우리 함께? 나는 이슬방울님들 어때? <laughs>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꾹 눌러주고 좋다고 댓글로 써줘. 안 좋다면 자기 의견대로 하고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면 되겠어. 어쨌든 또 있어. <clears throat> 편지, 혼자 보기, 체크리스트. 저 혼자 볼까요? 음, 나 혼자 볼게. 잠깐! 사연은 잘 지내고 있지? 지원이야, 널 위해 내가 그동안 열심히 포장했다. 내가 좋아해, 네가 좋아했으면 좋겠어. 그럼 안녕. 여러분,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한테 살짝 준, 아야야, 빨리, 빨리 없애기. 음, 이제 없네. 편지들을 다 집어넣어줄게. 자, 얍. 다 집, 집어넣고, 짜잔, 덤, 떡매! 떡매랑 덤들이 있겠는걸. 근데 어디가 입구지? 나도 까먹었, 어, 여기 있다. 여기 아까 나 대충 보긴 했는데, 한번 까볼게. 짜잔. 오, 짱. 어, 뭔가 보니까, 어, 공개할게. 야! 짜잔. 짱구. 짱구랑, 짱구가 많이 들어있어. 어, 저때, 여러, 여러분들 동시파괴 시바견 할 때 나왔고, 짜잔! 꽃살구라고 했던 꽃살구. 그리고 아까 언니가 편지로 해줬던 거. 짜잔, 예쁘지? 짱구도 너무 귀여운걸. 내가 아직 덤을 잘 몰랐는데 어, 편지 쓰는 거? 그런 건가 봐. 아닌가? 언니가, 어, 언니가 좀 해줘. 아, 맞다. 이거 열어봐야지. 짜잔, 폭신폭신 인형, 인형인가? 인형 같은 게 들어있어. 인형인가 봐. 우와, 진짜 나무 틀이네. 예뻐. 으악! 색연필. 이 킨더조이에 나오는 거. 나도 있긴 하지만 마음만 받, 아니, 잘 받을게. 이거 잊어버려서 찾고 있었거든. 언니가 때마침 보내줬네. 고마워. 난 원래 꼼꼼해가, 꼼꼼, 꼼꼼해가지고 이렇게. 내가 편집은 엄청 잘은 못하니까 이해해줘. 좀 이따가 편집을 잘 못할 수도 있어. 어, 이거는 서연이한테 준 인스 봉투 지호 언니가 라고 써있어. 시바견이 나, 역시나 귀여운 시바견이지? 봐봐. 뭐였더라? 아, 요거다. 짜잔, 요거랑 요거밖에 안 들어있어. 혹시 더 들어있나 볼게. 역시 없어. 이거 그 언니가 학용품도 보냈거든? 아이고, 떼줬네. 거기에 이름을 쓰라고 준 것 같아. 아니면 학용품. 어, 나 네임 스티커가 더 늘었어. 짜잔. 넣고 좀 이따가 꺼내 넣을 거야. 아, 참참. 여러분들, 이거 봐봐. 좀 우리 오늘 어 이천십구 년이 황금돼지예요. 그래서 황금돼지 봉투인 것 같아. 포장지, 포장지를 줬어. 포장지! 내가 감동했는데 복숭아 사탕 먹을 거.
짜잔, 도장. 언니가 이거 직접 그렸나봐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사는 도장이랑 러브? 러브! 꽃이랑 러브가 있는 도장이야. 그리고 먹을 거 더 있는 것 같아. 먹을 거의 기운이! 샷! 비타민이야. 내가 이 만화도, 이 만화 헬로키티 캐릭터도 좋아하고 비타민도 좋아해. 좀 이따가 먹어볼게. 내가 밥을 먹어야 되거든. 어? 이게 뭐지? 미니 스티커야. 오늘 영상이 좀 기니까 밤에 보면 엄마한테 혼날 수도 있어. 나 왜 앉아? 근데 괜찮아. 지우 언니는 안 그러니까. 안 그럴 수도 있어. 우리 구독자님들. 혹시 지금 채널에 아, 전시율은 안 보고 있을 것 같은데. 그래도 만약에 전시율한테 편지를 보내볼게요. 제가 사랑하는 얘거든요. 전시율, 네가 나를 안 좋아한다고? 그래서 내가 전시율 너의 꿈에 나와주겠어. <laughs> 미안해요. 네, 죄송해요. 근데 이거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렇게나 열, 열렸어! 꿀팁! 아세이죠? 음, 네. 자, 한번. 시바견 세 마리가 모여있네요. 오, 엄청 귀여워. 요거랑 또 있어. 아니, 또 있어요. 한꺼번에 부어볼게요. 이야, 이야. 오, 그리고 토끼네. 오 하고 있는 모양이에요. 아니면 인사인가? 인사하는 것 같아요. 강아지가 복숭아를 먹, 복숭아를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거 대박 귀여움. 짜잔! 귀여워. 아피치 닮았. 아!
토끼가, 아까 그 토끼가 화났어요. 힝, 힝. 강아지, 아빠, 귀찮아. <laughs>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오, 밥 먹고 있다. 오미오미 귀요미. 자, 보자. 개덩굴? 잠깐만요. 개딩굴.